그래서 두 분의 입장을 고려해서 판사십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 내용 들어가면 진짜 열받습니다.
예.
엉망진창 판사 여경은, 이름이 여경은이야.
네.
여경은 부장판사가 제주지법에서 근무할 때 A 변호사와 나눈 카톡이 공개돼서 지금 뭐 시끄럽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입에 올리기도 좀 민망한데 그 카톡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좀 민망하지만 그 A 변호사가 오늘 이 차는 쓱 애기보러 갈까?
네.
그러니까 <laughs> 여경은 판사님께서 아유 좋죠 형님.
네.
뭐 이런. 지금 랜딩은 어, 비행기 타고 제주에 내렸다는 그 변호사가
네.
아.
네.
예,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요런 것만 보면 무슨 뭐 방과 후 돌봄이 있나 뭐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게 보이죠. 예.
이것과 관련해서 여경은 부장판사가 국감장에 나왔거든요.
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따져 물었습니다.
예.
여경은 부장판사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 이 차는 쓱 애기보러 갈까? 이게 애기란 게 무슨 뜻입니까?
특정 종업원을 지칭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디에 종업원이죠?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의 종업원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칠공팔공 카페라고 하는데 이른바 룸살롱이나 유흥주점인 것은 아닌가요?
룸이 없는 완전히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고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네.
어.
그런데 노컷뉴스가 해당 업소를 갔다 왔대.
예. 아, 거길 또 갔어.
어, 갔다 왔는데 여성 접객원이 나오는 곳이래.
아, 궁금하다 이거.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성 접객원이 나온다는 사실, 이것도 중요하고 그 해당 업소는요 일반 음식점으로 등록이 돼 있대.
예. 예. 어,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짓을 하면 불법이래. 그리고 또 불법이 돼버리는 거야.
아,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애기가 과연 누구냐?
애기, 애기.
애기. 이 해당 업소의 관계자가 이 애기에 대해서 특정을 해줬어요. 노컷뉴스가 이걸 <laughs> 취재를 한 건데요.
<laughs> 아, 궁금하네 이게.
어, 그 애기.
예, 애기. 애기 누구야?
어, 그 애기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어, 찾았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자, 그 카페에 칠공팔공이라는 그 카페에 여종업원이 다섯 명이 근무하고 있었대요.
어.
그래서 가게에서 손님을 응대하고 있다. 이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문제의 그 애기는 이십 대였고 가장 어리고 미모가 뛰어나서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
예.
음.
그 애기가 바로 이 애기입니다.
아예 지칭을 해줬네.
네. 이게 노컷뉴스에서 <laughs> 보도가 됐습니다.
아니, 저, 전화 이제 <clears throat> 사실관계를 물어보면서 시간이 없어서이기도 했는데 애기가 뭐냐 이제 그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칠공팔공 라이브 카페다 해서 사실은 전 더 궁금했어요. 그러면 이제 아까 유흥업소는 아니냐 이러고 이제 시간 없어서 말았는데 만약에 수사하면 더 꼬치꼬치 물었겠죠. 이게 뭐 어떻게 칠공팔공인데 어떻게 애기라고 표현할 수 있냐, 오십 대를 애기라고 하냐 이래가면서 쭉 물어봤을 텐데,
네.
네.
아니 저 정도면 뭐 이미 밝혀낼 거 밝혀냈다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요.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성 접객원이 나오면 안 되는 장소고, 그 다음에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변호사와 판사의 관계입니다.
네. 아.
음.
그러니까 이 결국 갔는데 제가 판사가 돈 냈겠습니까? 사실 그것도 이제 수사하면 나오겠지만 변호사가 돈을 내서 저런 데 갔다는 거고, 여성 접객원이 나오면 아무래도 그 가격이 꽤 되겠죠.
예예. 예.
그런데 법원 행정처에서 처음에 그 이른바 김영란법이나 청탁금지법이 나왔을 때도 변호사와 판사는 사건이 없다 하더라도 만나면 안 된다. 이게, 이게 이해관계가 있어서 나중에
네.
음.
언제라도 이렇게 어, 재판에 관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아예 금지를 해놓은 대상이 되고, 그래서 저건 청탁금지법 위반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예.
네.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행위죠.
네. 근데 실제로 그 저 변호사 지난해 십일월 진행한 형사사건 한 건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뭐 그 전, 예. 있었다고 그랬죠.
그쵸.
네.
예, 그날 그 국정감사 때 물론 이제 어, 판사, 저 증인으로 한 판사 얘기로는 자기가 그 사건을 놓고 가서 후임 판사가 결정을 했다 이제 이런 얘기는 하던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
네.
사실 뭐 물론 변호사들이 판사하고 개인적으로 아는 사이도 있습니다만은 판사를 저렇게 이렇게 해준 이유는 혹시라도 나중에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런 생각이 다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저거 자체가 이미 범법 행위라고 봐야죠. 실제 그런 행, 사건도 있었고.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네.
예.
지금 법원이 너무 웃긴 게 직무 관련성이 없다고 지금 지귀연 재판장 사안에서도 판단을 하면서 이 사안도 징계하면 또 지금 솜방망이 뭐 주의 촉구로 넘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예예.
이거 카톡을 위에를 자세히 보면 참 기가 막힌 게 먼저 이 판사, 여경원 판사가 얘기합니다.
음.
형님 다음 주에 제주 오시나요?
음.
형님 오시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또
아.
아.
형님이 오늘 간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다음 주에 올 줄 알았는데 오늘 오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설렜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아유 좋죠 형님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아, 애기보러 가야 되는데.
근데 이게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애기라는 걸 둘이 지금 암호처럼 알고 있잖아요.
예.
서로가 알고 있어.
이게 한 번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네.
그렇죠.
음.
그 애기를 아니까 지금 또 애기보러 간다는 말이 성립이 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판사는 몇 번 갔고 기다리고 있었고
음.
음.
어, 맞아.
그날만을. 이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쭉 하고 봤을 때는 진짜 이거 재판부 이 판사들의 이 윤리관을 이거 어떻게
네.
음.
봐야 됩니까? 그리고 이거는 위법 사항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 저는 정말 지금 사법부가 완전히 썩어 문드러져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 보통 썩은 게 아닌 게 방금 그 여경은 부장판사 이자는 이천이십사 년에 본인 포함 세 명의 판사가 노래방에 가갖고 경찰 오고 난리 났었던 사건이 있었죠.
예.
네, 그때 노래방에 낮술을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낮술을 먹으러 간 것도 좀 문제지만 <laughs> 거기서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와, 진짜 씨.
예.
어, 이게 노래방 업주는 다 아시겠지만 어지간한 손님을 받지 않습니까?
네, 웬만하면 다 받아요.
웬만하면 다 받는데 얼마나 술을 많이 만취했는지 그 노래방 사장이
예. 예.
나가달라고.
나가달라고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나가달라는 과정에서 시비가 붙었고 결국에는 경찰까지 출동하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갱, 엉망이야, 제주지법이.
엉망입니다. 엉망.
그러니까 낮에 점심시간에 그랬다는
이게 낮에.
점심시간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도 국감장에서 물어봤습니다.
점심시간.
예.
너네 원래 이렇게 술 처먹고 다니냐? 근무 시간에 물어봤어요. 이 진짜 심각합니다. 함께 보시죠.
아.
점심 먹고 복귀할 생각이었는데 술이 과해져서
평소에도 점심시간에 이렇게 술을 자주 마시나요?
간단히 먹은 적은 몇 번 있습니다.
점심 때 술을 먹으면 되겠어요, 판사가?
네.
아,
저 네는 된다는 의미의
이건 아무도 지금 밝혀지지 않았어요. 예, 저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밝, 밝혀지지 않아서.
되겠어요. 그런데 네 그러면 된다는 얘기야?
아, 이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아, 저는, 저는 사실 저, 저기 국감장 질의 과정에서 저 질의 때문에 제일 뭐 웃기다, 웃프다 그럴까요?
어.
예.
그러니까 어, 한 번, 한 번이었으면 좋겠는데 하는 사실 판사가 그래도 사회에 기대가 있었는데 몇 번 있었다 그래가지고 헉 했습니다. 제가.
아니 당연히 몇 번 있지. 이게 자연스러운 거지.
그렇지.
어떻게 딱 한 번만 이렇게 하냐. 이게 있을 수 없는 건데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엉망진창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징계도 없이 법원장이 경고로 그냥 끝내버렸습니다.
맞아, 맞아. 예.
이럴 수 있는 것은 뭐냐? 야, 이런 게 지금 세상에 밝혀졌잖아. 국감장에서 난리가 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음.
이런 와중에도 국민의힘 의원은 뭐가 문제냐고 감싸.
아, 이거를 실드를 쳐요?
이거를 감싸. 나는 완전 돌아버리겠어요. 자, 송석준이가 <laughs> 또 감싸는 모습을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참나.
사법개혁의 명분을 아마 찾고자 이 자리에 여경은 증인을 모신 것 같아요. 술 먹고 잠깐의 해프닝이 이런 이 사건을 갖고 이분을 탄핵하기 위한 청문회 하는 겁니까 지금? 법관 개인의 일탈 행위를 갖고 여기서 탈탈 털어서 뭐 더 이상 뭐, 뭐가 나와요 지금?
아, 적당히 해야지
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 아니에요, 진짜.
이게 그러니까 그 법조계가 그 전에는 술을 낮술을 꽤 먹었죠. 근데 이제 검찰의 경우에는 제 기억에 천구백구십팔 년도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그
예.
의정부지검. 네.
한동훈 전 대표의 장인 되시는 분이 있어요.
아, 조폐창, 조폐창.
네.
네.
예,
음.
네.
진모 당시 고검장이었는데 이 양반이 낮술을 많이 드시고 와갖고 기자들이 그 방에 놀러 왔는데 기자들한테 뭐 이상한 얘기를 막 해.
네. 음.
조폐창 파업유도 사건.
아, 조폐공사 뭐 파업
네.
음.
그거 우리가 뭐
맞아요.
네.
이렇게 어, 유도해갖고 일망타진했다는
기획한 거다. 기획한 거다. 네. <laughs>
음.
식의 막 얘기를 해.
그렇죠. 네.
네.
그 술이 취한 상태에서.
예.
그래갖고 그 다음날 세계일보에 일면 탑으로 났어요, 그게.
그렇죠. 음.
어.
그래갖고 발칵 뒤집어졌어.
네.
음.
그래갖고 그때 대검에서 사고는 고검장이 쳤는데 일선 그 검사들한테 낮술 먹다 걸리면 가만 안 둔다고 이제 공문이 내려와 그때 구십팔
어.
네.
년도에.
구십팔 년에.
어.
그래갖고 낮술 먹는 게 거의 그때부터 해갖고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그
구십구 년부터 마셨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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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이, 뻔해.
마,
마셨잖아. 왜 또 그,
아니, 아니,
그 고, 많이 없어졌어.
그 아니 저 검찰 얘기만 나오면 쑥 실도 친다.
아니 나 나보다 최근까지 최근까지 계셨으니까 물어봐요.
아니. 근데 그때 그전에는 낮술을 먹었던 게 맞는데 제가 이천사 년에 임관했건 법무관 갔다 와서 네. 그때는 이제 이미 낮술을 먹을 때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라진 지가 오래됐었어요.
거봐, 맞잖아.
그때 낮술은.
잠깐만요. 우리 두 검사님.
네.
그러면은 제가 그거 하나 여쭤볼게요. 네. 그러면은 검찰청에서 네. 연어 술 파티 제도는 언제 생긴 거예요?
그런 제도는 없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는 거예요.
아니 그게 제도가 있으면 안 이상한 거지.
아니 그러면 그러면 구십팔 년에는 낮술 제도가 있었어요?
관례지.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다는 거지. 어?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법원은 아직도 많이 먹는
분, 분위기가
네.
모양이네, 낮술을.
분위기가
근데 이런 말씀드려 죄송합니다만 이번에 그 노래방 낮술 제주지방법원 판사 세 명 있지 않습니까?
네.
두 명이 검사 출신이에요.
아 그래요?
아니 아니 검찰에서
요거 팩트입니다. 검사 출신이 경력으로 넘어왔어.
아, 진짜 거기 출신들 왜 이래?
경력으로.
검찰에서 못 먹게 하니까 법원 가서 먹나?
검사 출신. 뿌리가.
<laughs>
<laughs> 검찰에서 못 먹게 하니까 얘기하지 마요. 그거 뭐 어디 나온 게 있습니까? 아니 그 연어 술 파티는 제도가 있어. 언제 생긴 거야? 대답해. 제도가 생겨서 했어요?
아유.
아니 그런 거 없다니까.
아니잖아. 왜 그래요?
그러니까.
제 앞에서 자꾸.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는 법원은 지금도 많이 먹는 모양이다.
아, 속상하네 진짜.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 김영남 의원님 검찰 출신은 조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아니 나는 나 말고 또 한 명 있어갖고 우리가 좀 새가 될 줄 알았지 오늘은.
아, 그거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저기서 제가 비판은 꼭 하고 싶은 게 저 송석준 저 의원은 좀 미친 거 아닙니까?
네. 음. 아, 그렇지.
아니 어떻게 지금 이 판, 현직 판사의 음주 소란 난동 뭐 애기 쓱 보러 갈까까지 나온 마당에 저걸 가지고 어떻게 국민들 앞에서 저 국민의 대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음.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저렇게 지금 범죄 혐의까지 나아가야 될 수사 나아가야 될 사람을 저렇게 비호를 합니까 국회에서?
네. 깜짝 놀랐어요, 나도.
송석준 의원이 저렇게 저렇게 이제 이른바 복장 터지는 소리를 가끔 하는데요.
아, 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진짜.
저게 사실은 법원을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저렇게 얘기하는 게 오히려 그래서 무슨 엑스맨도 아니고
아.
음.
음.
너무 심하잖아요 진짜.
저런 얘기 굉장히 부적절하죠.
네.
예.
송석준 의원이 내년도 지방선거에 그 국민의힘 경기도지사 후보 얘기가 있던데.
경기도민을 너무 우롱하는 처사 아닙니까?
어.
아니 근데 이 경기도에 수도권에 송석준 의원이 지금 삼선 의원이거든요.
인기 많아요?
삼선 아니 인기보다 삼선 의원이 딱 두 명밖에 없어.
음,
어.
경기도에.
선수가 네.
아, 송석준 의원하고 저 어디야 저 북쪽에 김성원 의원하고 딱 두 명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삼선 이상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엉망인 판사들이 재판은 잘할까?
재판하는 거 봤더니 엄청나게 폭, 폭력적인 갑질을 또 했더라고요.
잘하겠냐고. 네.
네.
이 무섭더라고요, 얘네.
그 세 명 가운데 한 명의 판사가요.
예예예.
아,
어, 지난 삼월 이십칠일입니다. 제주지방법원 제일 형사부 심리로 공무집행방해 사건 항소심 공판이 열렸는데 어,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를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요.
예.
농민 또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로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 제주교도소 앞에서 공안 탄압을 규탄하는 그런 내용의 시민단체 기자회견에 참석을 해요.
아, 네네.
근데 이 과정에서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 피고인들이 탄 법무부 호송차가 지나가는데 이걸 이제 이분들이 막아섰고 이를 저지하는 경찰관들과 몸싸움하면서 이제 사건이 불거졌고 재판까지 간 사안입니다.
음, 음. 아, 아, 네.
아 예예.
이제 그런데 여기서 이제 검찰이 이제 재판할 때 최종 의견을 이제 말하고 그리고 변호인이 최후 변론하고 또
예.
음,
피고인이 최후 진술 이렇게 이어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는데 갑자기 이 재판사가
음.
음. 이 진짜 정신 완전 나갔습니다.
예예.
이게 진짠가 싶을 정도로 제가 의심스러운데 피고인들의 최후 진술이 끝나니까
보세요. 예. 보도상으로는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 판사가 방청석을 향해 가지고요. 아무도 움직이지 말고 일단 그대로 있어라.
와,
그리고 이 말이 끝나니까 법정 경위들에게 피고인석, 방청석, 법정 입구 곳곳에 서도록 이 판사가 지시를 합니다.
와,
근데 그 법정 판, 뭐 법정 거기는 공개 재판이기 때문에 다른 관련으로 사, 사건이 있는 방청인들도 거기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어, 어,
어 예예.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한 거예요.
예.
어,
그러더니 이 부장판사가 쫙 얘기를 합니다. 지금부터 어떠한 발언도 하지 말고 한숨도 쉬지 마라.
와,
탄식도 하지 말고 눈으로만 봐라.
네.
와,
내가 하는 말은 요청이 아니라 명령이다. 이를 어기면 구속시키겠다.
와,
이 말은 피고인과 변호인에게도 적용이 된다.
와,
이거를 지금 나가는 저 화면에서 방청객의, 방청객이 있었잖아요.
예.
예, 와,
그걸 메모를 한 거예요, 저렇게.
와 이거 무섭다.
와, 진짜 무서워.
와.
저도 저도 저거를 저 기사를 보고 눈을 의심했는데요.
예.
사실상 이제 의원실에 이제 제보도 되고 이제 나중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이 공수처에 고발된 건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무슨 판사가 자기 왕인 것처럼 <laughs> 그래서 진짜 설마 저랬을까 싶을 정도인데 그런 일이 있었다니까 너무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네. 아, 진짜 끔찍해.
그래서 사실은 그 술 마신 판사 중에 한 명이 했다는 거죠.
예, 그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물론 이제 여경은 판사도 저 잘못해서 뭐 쓱 뭐, 뭐 이 차 애기 뭐 이런 얘기 나왔지만은
맞습니다.
예예.
사실 그렇게 좀 재판하는 것에 대한 문제점도 좀 추궁을 하려고 같이 증인으로 어 신청을 했고 동행명령장도 발부했는데 안 나왔죠.
네. 예.
그래서
아.
오창훈, 강난주.
네.
이렇게 두 명은 동행명령장이 나왔는데도
배짜라.
국감장에 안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정도 되면 사법부의 자정을 우리가 촉구를 할 만큼 했잖아요. 근데 안 하잖아요.
했잖아. 안 하잖아.
그럼 저는 우리 삼권 분립 체계하에서 이제 국회에 사법부 견제 기능 탄핵밖에 없는 거예요.
예.
네.
아니 저런 사람 옷 벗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바꿔야지.
아니 어떻게 법복을 입고 재판을 할 기초 자격이 없잖아요. 야, 기본적인 것 자체가.
네.
근데 저런 사람을 아직도 법대에 앉혀놓고 아무런 우리가 견제도 할 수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어.
와.
권한이 있으니까 이건 저 권한을 써서 저런 사람들 자정하면 제일 좋죠, 사법부가. 근데 자정이 안 될 때는 국회에 의해서 저는 옷을 벗겨버려야 된다.
안 된다고.
그거 어떻게
네.
예.
놔둘 수 있습니까?
심각해도 너무 심각합니다.
진짜
네.
네.
심각했던 게 이게 이심이었잖아요.
어. 예.
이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던 판사가 법정 구속을 해버렸어요.
그 진짜 그것도 이상한 일입니다.
네. 법정 구속을 해버렸어요.
아, 그 사건 공무집행방해 사건의 피고인을
예. 네. 그 선고기를 따로
말이 안 돼요.
음.
잡고 마지막에 이제 한참 지나서
그렇죠.
음.
선고를 할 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런 과정이 없었던 것
근데 그냥
아, 직일
같아요.
즉일선, 즉일선고하면서 예, 그랬다는 거죠.
선고라고 하는데 그거를 아, 직일 선고를 하면서 법정 구속한 거예요?
법정 구속을 시켜버렸어.
법정 구속을 해버렸어요.
지 멋대로 그냥 지
뭐가 좀 특이하네.
그러니까 지
멋대로.
네.
아니, 근데 법정 소란행위가 있었나요?
멋대로야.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것도 없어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조용했어요.
너무 조용했어요.
그럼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
예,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공, 그러니까 공안
법정 소란행위라도 있었다면 뭐 질서 유지 차원에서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조용했는데 그랬다는 거는 말이 안
없었어요. 예, 없었어요. 네,
네.
되는데 어떻게 재판 진행을?
아무도 말 안 하는데 조용해!
어.
이렇게 한 거야.
네.
명령이야!
어, 명령이라고. 변호사들도 해당된다고.
그래서
어.
와, 충격적이네.
피고인이 변호사한테 어떻게 좀 해야 되지 않냐고 얘기하니까 그 변호사도 그
어.
전화하지,
분위기에
얼어가지고.
아니,
전화하지.
얼어가지고.
무섭지.
아, 왜냐하면 이제 거기서 아마 그 구속이란 표현을 썼는데 그 법정에서 그 소란행위를 피우면 판사가 그 삼십 일까지 감치를 할 수 있어요.
네.
결국엔 잡아놓는 거지. 뭐
질서 유지를.
음.
그거를 일반인들은 이제 구속이라고 보통 표현합니다만 법률적으로는 감치 명령을 내릴 수가 있는데 한 달
아, 예, 예, 예. 예.
네.
동안은 잡아 넣을 수가 있거든. 근데 그게 소란행위가 없었다고 하면 말이 안 되지.
네. 없었다고요.
재판을 어떻게 그렇게 해.
예, 자꾸 똑같은 말씀하지 마세요. 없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잘 믿기, 잘 믿기지가 않아서
소란행위 나기 직전이에요, 제가 지금. 예,
예, 예,
그래요, 내가.
없었습니다. 그냥 비판하시면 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